이거?
한번 해볼까요? 뽑아주셨으니까.
야, 대명아.
여운아, 그건 반말이고.
<laughs> 좋습니다. 첫 번째입니다. 자, 천천히 한 번만 봐주시고. 아, 뽑고 가운데서. 네네네. 한번 그러면은 하나씩 각자 뽑아주시고 가운데로 이동할게요. 또 하나 더 뽑아주세요. 그러면 천천히 봐주셔도 괜찮아요. 또 이분께서는 일본에서도 팬미 해주세요. 일본에서 왔어요 하시는 분도 계시네요. 너무 감사합니다. 일본에서까지 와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자, 어우, 되게 다양하게 뭐 스티커를 붙여주신 분도 계시고요. 많습니다.
왜 안 해?
하라고?
어, 너 거 아니야?
아, 혼자? <laughs> 네, 혼자 하는 거예요?
저 혼자 하는 거래요.
아, 혼자 하는 대사였어요? 오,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전 선배 옆에 아주 오래 있을 수 있어요. 대신 다른 사람한테 반하면 안 돼요.
네, 감사합니다. 우리 태민 배우님 같이 해야 되는 대사인가요?
아니, 혼자 하는 거.
혼자 하는 걸로. 오케이.
번갈아 가면서 해야지 빨리 할 수 있을 것 같아서.
<laughs> 최대한 많은 분들 또 뽑기 위해서 가운데로. 아, 좋습니다.
내가 너한테 해야 되는 대사인데? 여운아, 너 진짜 힘이 넘친다. 운동해서 그런가?
<laughs> 네. 또 있습니다.
또 있어. 미안, 너 또 늦었다. 처음 만났을 때, 그러니까 기억이 없는 채로 만났을 때 말이야. 차여운이 나더러 만나서 반갑다더라. 라는 대사가 있대요. 모르시죠? 저도 처음 봤는데 나중에 찾아보세요.
아, 좋습니다. 또 뽑아주셨어요? 네.
여운아, 너 옷을 왜 이렇게 얇게 입었어?
형이 안아주겠지.
좋습니다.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. 좀 더 가겠습니다.
끝나지 않았습니다.
<laughs> 좀 더 가볼게요. 또 많은 분들 원하시고 하니까. 근데 진짜 겹치는 게 거의 없는 것 같은데요. 거의 다 다른 대사로도 많이 작성해 주셨고. 네. 갑니다. 중앙 쪽으로 이동해서.
아이고, 우리 애가 슬퍼서 어쩌냐.
하, 저 괜히 말했어. 놀리지 마요.
형이 뽀뽀해줄까?
싫다고는 안 한다, 너.
생각해보니까
의자로? 다시 의자로?
전 애가 아닌 것 같아요.
저 의자는 잘 보관하겠습니다, 저희가. 아주 저거 유용하네요, 저 의자. <laughs> 자, 또 뽑아볼게요. 좋습니다. 가시죠. 아까 그 대만 팬분이시네요. 안녕하세요. 자, 가시죠.
아, 저 떡볶이 싫어해요.
좋아해.
싫어해요.
좋아해.
<laughs>
들어와.
자, 하나씩만 더 마지막으로 뽑아볼게요. 이제 좀 더 신중히 봐주셔도 괜찮아요. 마지막이니까. 우리 두 분이 하나씩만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뒤쪽에 막 숨겨진 것들도 좀 많긴 해요. 이쪽에도 있고 뒤쪽도 있고. 본인 거 뽑히고 싶으면 어디 쪽인지 좀 힌트 좀 주세요. 가운데 연두색이요? 연두색 두 개 있는데, 여러 개 좀 조금 있긴 한데 잘 진한 건가요?
초록이랑 연두는 다른 거죠?
연해요? 연한색이라고 하시네요. 뽑았는데 이게 아니어도 웃기겠네요. 예. 아, 뭐가 들어가는군요. 예.
언제까지 참나 했다.
집에 갈래요.
왜 귀여워서 그러지?
저 잘해요. 배우면 잘해요.
<laughs> 자, 여기까지였습니다.
네?
네, 감사합니다. 우리 또 두 배우님 너무 감사드리고요. 박수 한번 해주세요.